명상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제목은 두 가지 삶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인간은 두 가지 방법으로 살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고여있는 웅덩이가 되거나 역동적으로 흘러가는 에너지의 강이 되는 것입니다. 고여있는 웅덩이는 결코 자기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이러한 우물 안의 개구리는 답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절대로 자신의 경계선을 넘어가지 못합니다. 이것이 에너지가 고여있는 웅덩이의 에고입니다. 그러나 강처럼 흘러가는 에너지는 우리가 항상 우리 자신을 초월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것은 끊임없는 초월 정신입니다. 그것은 저 큰 바다 대양을 향한 무한을 향한 경계선 저 너머의 움직임입니다. 삶은 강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강이 되어야 됩니다. 항상 움직이고 결코 집착할 시간이 없습니다. 집착하는 순간 그는 손해를 봅니다. 강은 언제나 미지의 세계 속으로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고 새로운 것을 위하여 낡은 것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험하게 사는 것이 올바른 삶의 방법입니다. 왜냐? 삶은 항상 모험이기 때문입니다. 항상 별들을 탐험하고 별들에 도달합니다. 또 다른 별을 또 탐험하고 탐구합니다. 그때 삶은 자연히 명상적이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순간이 너무나 경이롭고 모든 순간이 너무나 새로워서 우리는 다른 것을 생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순간순간 그때그때 대처해 나갑니다. 반복적인 사람은 자신의 삶에 대해 생각할 수 있고 자신의 삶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미리 예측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그가 내일 무엇을 할 것인지 또 다음 날은 무엇을 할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명상적인 사람은 예측 불가능합니다. 바람이 동에서 서에서 임으로 불듯이 이와 같습니다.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그 자신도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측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미지의 세계입니다. 그는 다음 순간 무엇이 일어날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거나 계획하거나 하는 이런 문제는 없습니다. 그는 열린 삶을 살아갑니다. 삶을 무차별 수용하고 삽니다. 바람이 불면 바람을 맞고 비가 오면 비를 맞습니다. 그는 모든 순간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신선하고 젊습니다. 늙지 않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기꺼이 받아들여 가슴에 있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이것을 서서히 깨달아가는 것이 명상입니다. 신과 진리, 열반, 깨달음, 무엇이라 그것을 부르든지 관계없습니다. 이것이 삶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